어머니 죄송해요. 어르신들 계신데 말썽이나 안 부리는지 모르겠네.
얼마나 예의 바르고 멋있는데요, 라일이. 진짜 잘 키우셨어요.
팔불출 같지만 걔가 좀 그런 면이 있죠. 선생님, 아이를 낳고 싶어요. 인공수정이요.
정은 씨랑 상의는 해보셨어요?
정은이는 원치 않을 거예요, 아마.
우선 재활에 집중하세요.
불안해요. 너무 불안해요. 하루하루 정말 미칠 것만 같아요. 그 사람이 정은이를 어디론가 뺏어갈 것만 같아요. 그 남자 죽여버리고 싶어요. 죄송해요. 제가 감정이 너무 격해져서.
재호 씨한테는 라일이가 있지만 그 남자분은 혼자예요.
저랑 정은이를 묶어줄 수 있는 뭔가가 필요해요. 나한테 그게 없어요.
JTBC.